인천 남부권의 유일한 공공병원인 인천적십자병원이 응급실을 폐쇄한 지 4년여 만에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연간 수십억원의 적자 운영이 예상되고 있어 의료공백 상황이 언제든지 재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유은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 최초 종합병원이자 인천 남부권 유일의 공공의료기관 인천적십자병원입니다. 운영난으로 2018년 11월 응급실을 폐쇄하고 15개 진료과도 6개로 대폭 축소하자 일반 병원으로 강등됐습니다. 응급실 폐쇄 4년 만에 다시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올해 6월 보건복지부가 병원을 인천 남부권역 지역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 본격적인 정상화 작업이 시작된 겁니다.
수술실과 중환자실을 앞으로도 집중 육성 발전해서 종합병원으로서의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병원 정상화 첫 과제는 종합병원으로 재승격. 종합병원으로 지정받기 위해선 내과와 외과 등 7개 필수 진료과를 설치해야 합니다. 병원 측은 현재 6개과 의료진을 확보했고 추가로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를 채용할 방침입니다. 오는 12월 종합병원으로 허가 변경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응급실 폐쇄로 4년간 먼 곳에 있는 큰 병원까지 이동하며 불편을 겪었던 지역 주민들은 병원 정상화를 반깁니다.
아유, 좋죠. 가깝고 또 선생님들이 참 좋으시고 아주 수술도 잘 됐어요.
하지만 의료 취약계층을 위한 원가 기반 수가 적용으로 공공병원 수익은 적자입니다. 당장 응급실 운영을 위한 의료진을 포함한 20명 안팎 인력 비용도 부담이 큽니다. 연간 20여억 원 적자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또다시 지역의료 공백 사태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지역의료계는 지속가능한 공공보건의료 서비스 실현을 위해 정부의 재정 지원 등 보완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OBS뉴스 유은총입니다.